오늘 저희랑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볼 주제가 바로 시니어 건강검진인데요. 특히 60세 넘으셨거나 또 부모님 건강검진 이렇게 챙기시는 분들께는 오늘 정보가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네, 벌써 10월인데 슬슬 연말 다가오니까 건강검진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검진도 있고요. 또 병원에서 아, 이거 좋습니다, 저거 좋습니다 추천하는 검사들도 참 많아요. 근데 이 중에서 뭘 받아야 할지, 또 어떤 건 뭐 굳이 안 받아도 되는 건지 이게 참 헷갈릴 때가 많거든요.
그게 참 어렵죠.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건강검진이 가진 양날의 검 같은 측면 있잖아요. 그걸 좀 깊이 파헤쳐보고 여러분께서 좀 더 현명하게 결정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자세히 들어가 볼까요?
네, 건강검진이 정말 중요한 도구인 건 맞습니다. 특히 조기 진단, 암 같은 거 일찍 발견하면 치료 성공률이 훨씬 높아지니까요. 저도 진료하면서 아, 검진 덕분에 살았다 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 중요하구나 매번 느껴요. 근데 오늘 살펴볼 핵심은 검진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다 이겁니다. 불필요한 검사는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뭐 방사선 노출 문제라던가 그리고 검사 결과가 잘못 나와서 위양성이라고 하죠.
네네.
그걸로 엄청 불안해하시고 또 비용 문제도 무시 못하고요. 이 자료는 이제 20년 이상 진료하신 내과 의사 선생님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떤 게 꼭 필요하고 어떤 건 좀 신중해야 하는지 그걸 딱 짚어주고 있습니다.
아, 양날의 검이라는 표현이 확 와닿네요. 그러니까 이득도 있지만 잘못하면 해가 될 수도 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면에서 좀 해가 될 수 있는지 그 이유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말씀드리기 전에 앞으로도 정확하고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누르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건강검진이 해가 되는 부분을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역시 방사선 노출 문제입니다. 특히 그 CT나 PETCT 같은 정밀 검사들이요. 이게 방사선 양이 생각보다 꽤 많거든요. 한두 번은 괜찮을 수 있지만 이게 매년 받는다거나 불필요하게 자꾸 반복되면 그 누적된 방사선 때문에 오히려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뭐랄까 햇볕이 비타민 D 만드는 데 좋지만 너무 많이 쬐면 피부암 위험 높이는 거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방사선 노출이라 건강검진 받으러 갔다가 오히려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다니 좀 아이러니한데요. 특히 매년 받으면 누적량이 상당하겠네요.
그렇죠. 무시 못할 수준이죠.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두 번째는 위양성, 그러니까 가짜 양성 문제입니다. 실제로는 암이나 뭐 심각한 병이 없는데 검사 결과만 보면 꼭 병이 있는 것처럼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럼 당연히 추가 검사 받게 되시겠죠? 정밀 검사. 그러면 최종 결과 나올 때까지 며칠 아니면 몇 주 동안 정말 엄청난 불안감하고 스트레스에 시달리시는 거죠.
이 자료에도 그런 사례가 나오는데 그냥 단순 염증이었는데 암 의심 소견 나왔다고 한 달 동안 잠을 못 주무셨대요.
아이고, 한 달 동안이나요.
네, 그 스트레스 자체가 이미 건강을 해치는 거잖아요. 나중에 병 아니었다 결과 나와도 그 과정에서 받은 정신적 고통은 남는 거죠.
정말 그렇겠네요. 그 피 말리는 시간 생각하면 아, 결과 하나에 막 기분이 왔다 갔다 하는 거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럼 세 번째 이유는 역시 현실적인 문제겠네요.
네, 맞아요. 세 번째는 비용 문제입니다. 병원에서 막 추천하는 고가 패키지 있잖아요. 뭐 프리미엄이니 VIP니 하는 종합검진.
네네, 비싼 거 많죠.
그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걸 이 자료에서 강조해요. 몇백만 원짜리 받으면 뭔가 다 찾아낼 것 같고 안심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냥 본인한테 꼭 필요한 핵심 검사 몇 개만 딱 골라서 받는 게 훨씬 경제적이기도 하고 몸에도 부담이 덜하다는 거죠. 불필요한 검사는 돈 낭비일 뿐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방사선 노출이나 위양성 문제로 또 이어질 수 있으니까 더 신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정리가 되네요. 방사선 노출 위험, 또 위양성 문제로 인한 불안감과 추가 검사, 그리고 비용 부담까지. 아, 건강검진 진짜 무조건 많이 받는 게 능사는 아니군요. 신중해야겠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검사들을 좀 주의하라고 하는지 한번 보죠. 특히 증상이 없는 건강한 시니어분들이라면 굳이 안 받아도 될 검사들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자료에서 딱 5가지를 짚어주는데요. 특별한 증상 없는 시니어 분들은 피하는 게 더 좋을 수 있다. 이런 검사들입니다. 첫 번째가 바로 PETCT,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입니다.
아, PETCT요? 그거 되게 정밀한 검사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암세포가 포도당을 많이 쓰는 특성을 이용해서 전신 암을 찾는 아주 정밀한 검사죠. 근데 문제는 방사선 노출량이에요. 한 번 찍을 때 나오는 방사선 양이 연간 자연 방사선 허용치의 8배에서 많게는 10배까지도 될 수 있어요. 최대 25 mSv 정도요.
연간 허용치의 10배. 와, 그 정도면 어느 정도인가요?
쉽게 말하면 가슴 엑스레이 번 찍는 거랑 비슷한 양이에요.
100번이요? 허, 정말 충격적인데요. 근데 검사 받을 때 이런 위험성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들을 수 있나요? 아니면 그냥 최첨단 검사다, 이것만 강조되나요?
아, 그게 좀 문제인데요. 안타깝게도 그 위험성에 대한 설명은 좀 부족하고 그냥 암 조기 발견에 좋다, 이 장점만 부각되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합니다. 여기 68세 김종명 어르신도 그냥 암이 걱정돼서 증상도 없는데 PETCT 받으셨다가 위양성이 나온 거예요.
아, 결국 암이 아니었는데.
네, 실제로는 그냥 염증이었는데 암 의심된다고 하니까 추가 CT 찍고 결과 기다리는 그 한 달 동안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셔서 혈압 오르고 잠도 못 주무시고 컨디션이 확 나빠지셨대요.
네.
그리고 또 PETCT 찍고 나면 몸에서 방사선이 좀 나오니까 하루 정도는 아이들이나 임산부 접촉 피하라고 하거든요.
네, 그렇죠.
이것도 어르신들께는 좀 불편할 수 있죠.
네.
정말 암이 의심되는 증상이 있거나 이미 암 진단받은 분의 전이 여부 확인할 때, 이럴 때 의사 판단하에 써야지 증상 없는 사람의 건강검진용으로는 부적절하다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평소 건강 체크는 기본적인 혈액검사나 다른 영상검사로도 충분하다는 거죠.
네. PETCT가 강력한 만큼 대가도 따르니까 정말 꼭 필요할 때만 신중하게 써야 한다. 이거 꼭 기억해야겠네요. 그럼 두 번째로 피해야 할 검사는 뭔가요?
두 번째는 암표지자 검사, tumor marker test입니다.
아, 피검사로 암 찾는다는 그거요?
네, 맞아요. 그렇게 광고하는 경우가 많아서 관심들 많이 가지시는데 이 자료 보면 암 표지자 검사는 암을 처음 진단하는 데는 정확도가 꽤 낮다고 해요. 이 검사는 원래 이미 암 진단받은 환자분들 치료가 잘 되고 있는지 보거나 치료 끝나고 재발 안 하는지 추적 관찰할 때 주로 쓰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원래 용도는 그쪽인데 마치 암 없는 사람의 암을 찾는 것처럼 좀 알려진 면이 있군요.
정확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췌장암 표지자, 이거 췌장암 없어도 담낭염이나 다른 염증 질환, 심지어 당뇨 같은 걸로도 수치가 쉽게 올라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 수치 높다고 무조건 췌장암, 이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불필요한 걱정만 늘고 CT나 MRI 같은 추가 검사만 자꾸 하게 될 수 있어요. 72세 박할머니 사례가 딱 그런데요. 매년 이 검사를 받으시는데 수치가 조금 올랐다 내렸다 할 때마다 불안해서 잠을 못 주무시고 CT, MRI를 계속 찍으셨대요. 결국엔 아무 이상 없었는데 그 과정에서 받은 스트레스, 비용, 방사선 노출 생각하면 사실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은 거죠.
물론 예외는 있어요. 아주 중요한 예외인데 간암 표지자 AFP 검사는 B형, C형 간염 있으시거나 간경변증 같은 고위험군은 6개월마다 꼭 하셔야 합니다. 이건 필수예요. 간암 조기 발견에 정말 중요해요.
아, 간암 고위험군은 다르군요.
네. 하지만 그런 특정 위험 요인이 없는 건강한 분이라면 증상도 없는데 굳이 암표지자 검사를 받을 필요는 없다는 게 이 자료의 의견입니다. 그냥 기본적인 혈액검사, CBC라고 하죠. 완전 혈구 검사. 그것만으로도 염증 수치나 빈혈 여부 같은 중요한 정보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세 번째는 CT 관련이네요.
네, 좀 더 정확히는 조영제 안 쓰는 복부 CT, 비조영 복부 CT하고 증상 없이 찍는 단순 뇌 CT입니다.
아, CT도 종류가 있군요.
네, CT 자체는 좋은 검사인데 복부 장기를 잘 보려면 보통 조영제라는 약을 주사하고 찍거든요. 이게 혈관 타고 돌면서 간이나 췌장, 신장 같은 장기들 경계랑 내부를 훨씬 뚜렷하게 보여줘요. 근데 조영제 없이 그냥 찍는 복부 CT는 장기 구분이 좀 불분명해서 얻는 정보가 제한적일 때가 많아요. 그러면서 방사선은 또 꽤 많이 쬐는다는 거죠. 연간 허용치의 2배 이상 될 수도 있고요.
아, 그러니까 복부 CT는 조영제를 써야 제대로인데 안 쓰고 찍으면 정보는 별로 못 얻으면서 방사선만 쩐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럼 단순 뇌 CT는요? 두통 없어도 그냥 뇌 건강 걱정돼서 찍기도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것도 비슷한 맥락인데요. 뭐 심한 두통이나 어지럼증, 마비 같은 뚜렷한 증상이 없는데 그냥 뇌 괜찮나 한번 보자 이런 식으로 단순 확인하려고 뇌 CT 찍는 거, 이것도 방사선 노출에 비해 얻는 이득이 적을 수 있다는 지적이에요. 뇌 CT는 뇌출혈 같은 응급상황에는 아주 유용한데 뇌종양이나 혈관기형 같은 걸 자세히 보려면 MRI나 MRA가 더 정확할 때가 많거든요. 그리고 CT 찍었는데 결과가 좀 애매해서 결국 MRI 또 찍게 되는 경우도 꽤 흔하고요. 65세 이순길 어르신 사례처럼 증상 없이 비조영 복부 CT 찍었다가 뭔가 좀 애매하다 해서 불안해서 결국 MRI까지 찍게 되는 돈, 시간, 걱정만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복부 검진 목적이면 차라리 방사선 없는 초음파를 먼저 고려하고 뇌혈관이 궁금하면 역시 방사선 없이 더 정밀하게 보는 MRI를 고려하는 게 더 나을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핵심은 증상 없이 그냥 한번 보자식의 비조영 복부 CT나 단순 뇌 CT는 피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심장 관련 검사네요. 심장 초음파나 심전도. 이거는 되게 기본 검사 아닌가요? 이것도 주의해야 하나요?
심장 초음파 하트 에코랑 심전도 검사 자체는 아주 중요합니다. 심부전, 협심증, 부정맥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꼭 필요하죠. 가슴이 아프거나 숨이 차거나 이런 증상이 있거나 다른 큰 수술 전에 심장 기능 봐야 할 때는 당연히 받아야죠. 필수 검사예요. 근데 이 자료에서 말하는 건 아무 증상 없는 건강한 분이 매년 혹시나 해서 또는 검진 패키지에 있어서 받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는 검사에서 얻는 실질적인 이득이 좀 적을 수 있다는 거죠.
증상이 없는데 받는 건 가치가 낮다. 이런 의미군요. 오히려 괜한 걱정을 만들 수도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심장 초음파나 심전도에서 가끔 임상적으로는 별 의미 없거나 그냥 나이 들면서 생기는 정상적인 변화일 수 있는 아주 사소한 소견이 발견되기도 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경미한 판막 역류라든지 정상 범위 내 심장 크기 변화 같은 거요. 이런 게 결과지에 찍혀 나오면 설명을 들어도 괜히 찝찝하고 걱정되는 거예요. 나중에 문제 생기면 어떡하지 싶어서 또 다른 검사 받거나 심지어 불필요하게 약 드시는 경우도 가끔 있고요. 매년 심장검사 꼬박꼬박 받았는데 늘 괜찮다고 나왔는데도 결과지에 적힌 작은 소견들 때문에 늘 마음이 불안하고 검사 비용만 계속 나갔다는 거죠. 그래서 가슴 통증, 숨가쁨, 두근거림 같은 관련 증상이 있을 때 의사랑 상의해서 필요한 검사를 하는 게 현명하다는 겁니다. 평소 증상이 없다면 그냥 혈압, 콜레스테롤, 당뇨 같은 위험 요인 잘 관리하고 건강하게 생활하는 데 더 집중하는 게 효과적일 수 있어요.
네.
심장검사도 증상이 있을 때 의미가 크다는 거군요. 마지막 다섯 번째 피해야 할 검사는 내시경이네요. 위 대장 내시경은 정말 중요하다고 알고 있는데 이것도 예외가 있나요?
네, 이 부분은 특히 나이하고 증상 유무를 잘 따져봐야 한다는 점을 강조해요. 일반적으로 75세 미만 성인이면 위내시경 1, 2년, 대장내시경 3에서 5년 주기로 받는 게 맞습니다. 아주 중요해요. 위암, 대장암 조기 발견하고 특히 대장용종 미리 떼서 암 예방하는 효과가 크거든요. 이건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아, 75세 미만은 예외 없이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근데 이 자료가 주목하는 건 75세 이상이면서 특별한 증상이 없는 어르신의 경우예요. 이 나이대에서는 설령 내시경으로 암을 발견한다 해도 암 진행 속도가 젊은 사람보다 상대적으로 느릴 수 있고 또 고령이나 다른 병 때문에 수술이나 항암 치료 같은 걸 받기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아,
즉, 검사로 암을 발견해서 얻는 생명 연장의 이득이 검사 자체의 부담감, 예를 들어 수면 마취 위험이라든지 검사 후 불편함, 회복 시간, 또 드물지만 출혈이나 천공 같은 합병증 위험 이런 것보다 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아, 그건 정말 생각 못했던 부분일 수 있겠네요. 내시경은 무조건 좋은 줄 알았는데 75세 이상이고 증상 없으면 이득과 부담을 잘 따져봐야 한다. 이 말씀이시군요.
정확히 그겁니다. 78세 정희정 어르신 사례가 딱 그런데요. 별다른 소화기 증상은 없었는데 자녀분들이 권해서 대장내시경 받으셨대요. 결과는 깨끗했는데 마취 깨고 나서 일주일 정도 메스껍고 어지럽고 기운이 없어서 고생하셨다는 거예요.
아이고, 검사 때문에 오히려 힘드셨네요.
그렇죠. 이분은 검사 때문에 오히려 일주일간 삶의 질이 떨어진 거죠. 물론 75세 넘었어도 배가 아프거나 피가 나오거나 체중이 확 줄거나 빈혈 같은 증상이 있거나 가족 중에 대장암 환자가 있거나 예전에 용종 많이 뗐던 분들은 이야기가 달라요.
네, 그런 경우는 해야겠죠.
네, 그럴 땐 반드시 의사랑 상의해서 내시경 할지 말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고요. 핵심은 75세 넘었고 아무 증상 없는 분이라면 그냥 무조건 받기보다는 주치의 선생님이랑 나한테 이 검사가 정말 필요한가, 이득이랑 부담이 어느 정도인가, 이걸 충분히 이야기하고 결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피해야 할 검사, PETCT, 암표지자 검사, 일반인 대상, 비조영 복부 단순 뇌 CT, 증상 없을 때 심장 초음파 심전도, 그리고 75세 이상 무증상자의 위대장 내시경까지.
아, 듣고 보니 검진에 대해 그냥 막연히 믿었던 것들이 좀 달라 보이네요. 근데 또 한편으론 걱정도 돼요. 그럼 반대로 시니어분들이 꼭 챙겨야 할 정말 가성비 좋고 안전한 검사들은 없을까요? 이 자료에서 말하는 똑똑한 대안은 뭔가요?
아, 물론 있죠. 불필요한 거 피하는 것만큼 필요한 거 놓치지 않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이 자료에서는 비용 대비 효과 좋고 안전하면서도 시니어 건강에 정말 도움이 되는 5가지 핵심 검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 두말한 필요 없이 국가 5대 암 검진이죠.
아, 국가검진이요?
네. 위암, 대장암, 분변 잠혈 검사 후 양성 나오면 대장 내시경, 유방암, 자궁경부암, 그리고 고위험군 폐암 검진. 국가에서 많이 지원해주니까 부담 적고 효과는 이미 다 입증됐고요. 이것만이라도 제때 잘 챙겨 닫는 게 건강관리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네, 국가 암검진 기본이면서 가장 중요하겠네요. 효과 확실하고 부담 적으니 이건 꼭 챙겨야겠어요.
둘째는 아까 주의사항이랑 같이 나왔지만 75세 미만 성인의 정기적인 위, 대장 내시경. 위는 1에서 2년, 대장은 3에서 5년 주기. 특히 대장 내시경은 용종 바로 떼서 암 예방 효과가 아주 크죠.
네, 75세 미만이라면 내시경의 이득이 훨씬 크다. 다시 한번 강조되네요.
셋째는 초음파 검사입니다. 초음파는 방사선이 전혀 없다는 게 최고 장점이죠. 이걸 담낭, 췌장, 신장 같은 복부 장기들, 또 갑상선, 유방, 자궁, 전립선까지 아주 다양하게 안전하게 볼 수 있어요. 보통 2년 주기로 권장되고요. 근데 초음파는 검사하는 의사 선생님 실력에 따라 좀 결과 차이가 날 수 있어서 이왕이면 경험 많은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직접 하는 곳에서 받는 게 좋습니다.
아, 방사선 걱정 없이 볼 수 있는 안전하고 좋은 검사군요. 경험 많은 분께 받는 게 중요하겠네요.
넷째는 뇌혈관 보는 MRA 자기공명혈관 조영술입니다. 특히 직계가족 중에 뇌졸중이나 뇌동류 터진 분이 있다면 증상 없어도 평생 한 번쯤은 받아보라고 이 자료는 권해요. 뇌동류가 뇌 속 시한폭탄이라고 하잖아요. 터지기 전엔 증상이 거의 없거든요. MRI로 우연히 발견하면 위험도에 따라 경과를 보거나 간단한 시술로 예방할 수 있어요.
가족력이 있다면 정말 고려해봐야겠네요. 예방 가능하다는 게 크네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뭔가요?
마지막은 골밀도 검사입니다. 뼈 건강 체크하는 거죠. 골다공증이 특히 폐경 후 여성분들한테 흔한데 초기엔 증상 없다가 넘어지거나 하면 뼈가 쉽게 부러지거든요. 골밀도 검사로 골다공증이나 그 전 단계인 골감소증을 미리 발견하면 칼슘, 비타민 D 잘 챙겨 드시고 운동하고 필요하면 약 먹으면서 뼈 건강 관리하고 골절 위험을 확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상 여성분들은 꼭 챙기시는 게 좋아요.
5가지.
똑똑한 검진 대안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국가암검진, 75세 미만 내시경, 초음파 검사, 가족력 있으면 MRA, 그리고 골밀도 검사. 이 5가지는 안전하고 효과 좋은 핵심 검사들이니까 꼭 기억해둬야겠어요. 근데 검진 자체에 대해서도 궁금한 게 많으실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언제 받는 게 좋냐, 어떤 병원 가야 되냐, 비용 아끼려면 어떻게 하냐, 이런 거요. 자료에 그런 실용적인 팁도 있나요?
네네, 아주 중요하죠. 진료실에서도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이에요. 자료에도 몇 가지 유용한 조언이 있습니다. 첫째, 검진 시기. 가능하면 연말, 특히 11월, 12월은 좀 피하는 게 좋다고 해요.
아, 연말에요? 왜죠?
또 의료진들도 너무 바쁘고 피곤하니까 검사가 좀 빨리빨리 진행되거나 결과 상담이 좀 부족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좀 한가한 상반기나 여름 휴가철 이럴 때 이용하는 게 더 현명할 수 있다는 거죠.
아, 하긴 연말엔 다들 몰리니까요. 좀 한가할 때 가는 게 낫겠네요. 병원 선택은요? 무조건 큰 병원이 좋을까요?
병원 선택은 크기보다는 질하고 연속성을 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시설 좋은 큰 검진센터만 찾기보다는 평소 내 건강 상태 잘 알고 계속 봐주시는 주치의 선생님 있잖아요.
네, 동네 병원 같은 곳이요.
네. 그런 데서 상담받고 필요한 검사 정해서 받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 특정 검사를 받아야 한다면 그 검사 자체를 잘하는 곳을 찾아야죠. 예를 들어 내시경은 소화기 내과 전문의가 직접 꼼꼼히 봐주는 곳, 초음파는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판독하는 곳, 이런 식으로요.
아, 병원 크기보다는 나를 잘 아는 주치, 그리고 검사별 전문의 실력이 중요하다는 거군요. 비용 절약 팁도 궁금해요.
비용 절약은 맞춤형 검진을 하라는 겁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병원에서 내놓는 막 수십, 수백만 원짜리 종합 패키지를 그냥 덜컥 받지 말고요. 일단 국가에서 해주는 기본 검진 충실히 받고 거기에 내 나이, 성별, 예전 병력, 가족력, 생활 습관 이런 거 고려해서 주치 선생님이랑 상의해서 꼭 필요한 검사 몇 건 추가하는 거예요.
아, 필요한 것만 골라서.
네. 이렇게 나만을 위한 검진 계획을 짜면 불필요한 비용을 확 줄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1년에 50만 원 이상 아끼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네요.
50만 원이요? 와, 꽤 크네요. 마지막으로요. 검사 결과 표 받았는데 막 이상 소견, 추적 관찰 요망 이런 말 써 있으면 덜컥 겁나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그럴 때 절대 혼자서 인터넷 뒤지면서 불안해하지 마시라는 게 핵심 조언이에요.
아, 네. 자꾸 찾아보게 되는데.
그렇죠. 근데 부정확하거나 너무 과장된 정보 보면서 공포심만 커질 수 있거든요. 제일 좋은 건 그냥 빨리 검사했던 병원 의사 선생님이나 평소 다니는 주치의 선생님 찾아가서 결과에 대해 정확한 설명을 듣는 거예요. 이게 진짜 무슨 뜻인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전문가 설명 듣고 나면 그 막연했던 불안감이 많이 없어지고 필요하면 다음 단계를 차분하게 준비할 수 있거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주저 말고 다 물어보시고요.
네.
오늘 저희가 내과 전문의 조언을 바탕으로 시니어 건강검진의 좀 다른 면, 그리고 현명하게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핵심은 결국 내게 맞는 검진을 찾는 것, 즉 불필요하고 위험할 수 있는 검사는 좀 신중하게 피하고 정말 필요하고 효과적인 검사는 놓치지 않는 그런 균형 잡힌 시각이 중요하다, 이거겠죠.
정확합니다. 건강검진은 정말 유용한 건강관리 도구는 맞지만 그 자체가 목적이 되면 안 돼요. 검사 결과 숫자 하나하나에 너무 매달리기보다는 매일매일 건강한 생활습관 있잖아요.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또 긍정적인 마음, 잠 잘 자는 거. 이런 게 사실 건강의 기본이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75세 이상이시라면 어떤 검진이든 받기 전에 꼭 주치의 선생님이랑 충분히 상의하셔서 이득이랑 부담을 잘 따져보고 나한테 맞는 계획을 세우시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께서 건강검진 계획하시고 또 결과 보실 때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검진을 그냥 매년 해야 하는 숙제처럼 생각하기보다 내 몸 상태를 좀 더 잘 이해하고 또 내가 내 건강을 좀 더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소중한 기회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스스로 한번 던져볼 질문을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정말 많은 건강정보와 검사들 속에서 나에게 진짜 중요하고 필요한 건 뭘까? 그리고 그걸 알기 위해서 나는 지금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 어쩌면 그 검사 수치 너머에 있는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있잖아요. 거기에 귀 기울이고 그 소리에 맞춰서 내 생활을 조금씩 바꿔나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평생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건강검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은빛 레시피와 함께 건강 레시피를 나눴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몸 건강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